그냥 잔디 상태도 보고 그냥 시간이 많이 남아가지고 산책할 겸 나오는 게 큰 것 같아요.
쌤 안 나오냐?
어?
동준이 형은?
이제 안 했어.
안 한다고? 왜?
진짜 다쳐가지고.
아 진짜?
아파.
근데 막 그렇게 심한 건 아니야.
아, 동준이 한 번씩 쉬어야죠. 이날이야? 쉬어가냐?
너 운동 뭐 하냐? 재밌게 하냐 운동? 1이면 재밌게 할 거 아니야? 아니야?
세트피스 막 1시간씩 하고.
순위에 따라 운동 프로그램이 짜여있니?
1시간? 우린 2시간. <laughs> 우린 세트피 2시간. 약하네.
내전근이 늘어나고 있어.
응?
내전근이 슬슬 늘어나고 있어.
내 정도? 약하네. 난 뒷근육 올라오는데.
준영이 왔어?
뭐 하는 게 있다고 너는 늘어나는 거야. 스프린트도 안 뛰어. 뛰는 것도 많이 안 뛰어. 뒤에 가지고 빌드업에 패스만 쏟았는데 뭘 뒷근육이 올라오는 게 뭐였어.
심리적으로 힘들어.
준영이 형 왔어?
어.
준영이 어때? 잘해? 어디 봐? 백방 오늘?
몰라?
야, 쟤 감 다 나와 이제.
가서 봐 그러면. <laughs> 가서 봐.
이제 나와.
자꾸 물어봐. 가야겠다. 간다.
아.
좀 이따 봐.
FC 안양의 이우영 감독 나왔습니다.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자가격리하느라고 고생하셨어요.
예.
자가격리하는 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글쎄요, 뭐 집에서 운동기구도 좀 요번에 들여놓고 나름대로 홈트레이닝도 좀 하고요. 예, 그다음 뭐 그동안 좀 보지 못했던 경기도 좀 챙겨서 좀 보고 뭐 조금 힘들었지만은 그래도 뭐 나름대로 보람차게 좀 알차게 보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경기 어떻게 준비하셨나요?
예, 뭐 일단은 뭐 대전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뭐 서로 간의 장단점은 다 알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제가 뭐 전술적으로나 전략적으로 선수들한테 뭐 얘기를 한 부분은 뭐 기본적으로 뭐 지금 얘기하는 수는 없고, 무엇보다도 선수들한테 가장 강조한 부분은 날씨의 변수가 크기 때문에 경기장에서 좀 힘들 때 아주 안일한 그런 조그만 데서부터 거기서부터 시작이 돼서 경기가 어려울 수 있으니 좀 힘들더라도 좀 집중력을 갖고 실수하는 부분을 최대한 줄이는 게 우리가 오늘 승리할 수 있는 그런 방향을 잡지 않을까 그런 주문을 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FC안양의 박대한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방금 전에 제가 전해들었는데 프로 8년 차가 되셨는데 인터뷰가 처음이라고 들었어요. 이게 기분이 좀 어떠세요?
아, 지금 그냥 좀 어려워.
언제 하는 거야?
예, 오른쪽에 주로 올 시즌에도 기용이 되다가 지난 경기 왼쪽으로 또 주현우 선수하고 위치를 바꿔서 출전을 했었습니다. 그 벤치에 특별한 주문 사항이 있었는지, 그리고 좀 비가 굉장히 많이 왔었는데 수비하는데 좀 어렵진 않았는지 궁금합니다.
있었어요.
박대한 선수 프로 8년 만에 인터뷰 처음 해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십니까?
네? 제가 말을 못해서 그런지 잘 안 시켜주셨었는데 계속 하면서 하면 늘 것 같은데요. <laughs> 긴장했어요.
1층 대피로는 화살표 방향입니다.
오케이.
나 안 친한데 어색하네. 아.
형님 의지하고 있는데 저 동훈이 형한테.
좌우 이동이 빨라야 돼. 3, 4, 3으로 나오고 일단 공격으로 해갖고 뭐 정 안 되면 바꿔더라도 일단은 빨리 뛰려고 또 성민이가 중앙 뛰고 일단 3, 4, 3으로 나오면 되는 거야.
힘들어, 그치? 날씨가 덥다, 덥다고. 자신감 싸움이야, 자신감. 힘들 때일수록 자기가 못 이겨내면은 힘들어져. 자기가 스스로 힘들수록 더 이겨내려고 그러고 그러면은 뭐야, 팀이 좋아지고 이길 수 있다고. 나가서 힘들 때 무조건 이겨낸다는 그런 생각 갖고 경기 운영을 하란 말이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네.
키고 아코스티. 전반전 우리 선수 수고하셨습니다. 하프타임 있겠습니다.
백동규, 불격 대장 심동훈, 어메이징 스킬 하승훈, 홍창범, 정민기, 하승훈, 안양만세! 역사를 만드는 오늘 경기 첫 번째 골 정준혁. 부산 아이파크를 상대로.